안녕하십니까? 8시 메디뉴스의 진행을 맡은 앵커 김어부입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케이메디허브에서 디지털 바이오마커 발굴을 위한 우수한 기술력 기반의 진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취재하기 위해 케이메디허브에 방문한 기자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메디 기자, 지금 케이메디허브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메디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케이메디허브 첨단의료기기 개발지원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디지털 바이오 마커를 발굴하는 의료 빅데이터 TF팀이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바이오마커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수집한 환자의 행동학적, 생리학적, 생물학적 데이터를 의미하는데요. 기존의 피지컬 바이오마커에 비해 환자에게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오랜 기간 수집할 수 있으며 객관적으로도 정량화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 다양한 임상 연구와 서비스 개발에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직접 관련 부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케이메디허브 의료빅데이터 TF팀의 연구원입니다. 케이메디허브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진단하는 디지털 바이오마커 개발과 관련하여 풍부한 기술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뇌파 기반 치매 디지털 바이오마커 발굴과 자기공명영상 기반 소아 뇌전증 디지털 바이오마커 발굴, 인공지능 기반 구음장애 진단 디지털 바이오마커 발굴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굴을 통해 도출된 영상 결과값을 사람의 개입 없이 디지털 소프트웨어로 판독까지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저희는 수요자 중심의 돌봄 로봇 및 서비스 실증 연구 개발 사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인과 장애인에 특화되어 다양한 일상생활 지원 및 병원, 의료기관과 환자와의 소통을 지원하는 돌봄 로봇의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케이메디허브 측이 공동연구개발 및 지원 관련한 컨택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8시 메디뉴스의 김메디 기자였습니다.